어, 저기 있다. Hi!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
아, 나 오늘 아침에 또 내가 뭐 쇼스타잖아. 그래가지고 뭐 팔고 와가지고.
아, 진짜?
오늘은 우리 뭐 해?
우리 오늘 술 마실 거야.
술?
응. 그래서 나 오늘 차 안 갖고 왔잖아. 응. 오늘은 알쓰 정경이에게 당진의 술에 대해서 소개해 주려고 해요. 당진 맥주를 먹어보러 갈 겁니다. 순성 브루어리 네 가지에 대해서 정경이한테 조금 자세하게 설명도 해주고 또 시음도 해보고 할 거예요.
야, 나 완전 알쓴 거 알잖아, 너.
근데 아마 마시게 될 거야.
어.
분위기에 취해서. 오늘 고기까지 예약을 했거든.
진짜?
어.
아, 사실은 나는 술은 잘 모르겠고 고기 먹으니까 좋다.
아마 마음에 들 거야. 진짜 오늘은 우리 힐링할 거야.
근데 근데 하늘이 <laughs>
근데 사실 내가 맥주를 못 먹거든. 어렸을 때부터 트림을 못했어.
어어어어어어.
근데 웃긴 게 방구는 되게 잘 껴. 근데 약간 어, 어 면허, 면허는 있으니까.
<laughs> 오늘 너랑 가까이 있지 말아야겠다. <laughs> 없는데 잡았겠냐?
우와!
아, 여기 앞에가 맥주 광장.
우와!
와! 여기 예쁘다!
대박!
우와, 뭐야?
여기는 순성 브루어리라고 당진 맥주를 제조 생산하는 곳이야.
어.
여기가 그리고 순, 순성이 그 왕매실이 되게 유명해.
어. 맞아, 나 치대 갔었었어.
음, 그래서 그 매실을 이용해서 이제 증류주도 만들고 막걸리도 만들고 하는 곳이거든.
어.
여기서 이제 대표님이 우리한테 당진 맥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거야.
우와.
우와, 뭐야?
어. 우와.
대박.
<laughs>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어, 어, 알았어.
좀 이따 마실 거야.
어, 나 지금, 나 지금 약간 홀렸어.
<laughs>
마침 저기 우리의 술에 대해서 지금 설명해 주실 대표님이 섭외된 것처럼 계시네.
너무나 섭외된 것처럼 서 계시는 거다.
<laughs> 우연찮다.
<laughs> 아, 참 우연찮다.
우연찮다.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대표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이곳은 이제 당진 최초의 수제 맥주 공장 같이 있고요. 지금 현재는 네 가지의 에일 맥주를 좀 직접 생산을 하고 있고, 직접 어, 재배한 매실을 어, 가미한 그런 어, 특별한 맥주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 네 가지 맥주 한번 마셔볼 수 있을까요?
어, 마셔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우와! 뭐야, 색깔이 다 이렇게 다 다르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음, 맥주는 크게 라거 맥주하고 에일 맥주로 나눠집니다.
네. 네.
라거 맥주는 라거 효모를 쓴 맥주, 그다음에 에일 맥주는 에일 효모를 쓴 맥주로, 저희가 생산하는 맥주는 이제 에일 맥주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네 가지 맥주를 생산하는데요. 첫 번째 맥주인 이제 바이젠은 밀 반 보리 반 만들어서 밀 맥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밀맥주.
예, 다음 맥주가 페일 에일이라는 맥주인데 아주 전통적으로 오래된 맥주예요.
우와, 과일 향.
쓴맛하고 단맛, 그다음에 열대 과일 향이 조화스럽게 이루어져서 에일 맥주를 처음 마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그런 맥주 중에 한 가지입니다.
어, 내가 조금 좋아할 수도 있겠다.
오.
어.
세 번째 맥주는 아이피에이라고 하는데, 아, 그래?
저 이거 좀 공부해 왔어요. 이거 좀 쓰다 그러던데.
쓴맛을 측정하는 단위가 있는데 보통 저희가 삼십 이하, 저거는 거의 육십, 백.
어. <gasps> 한약 아닌가요?
<laughs>
쓴 게 몸에 좋다고 했어.
<laughs> 아, 진짜?
여러 번 마시다 보면 점점 좋아지는.
아, 아, 써.
마지막에 있는 스타우트는 이제 흔히
오, 쓰다.
네.
저희가 흑맥주라고 얘기하는데,
아.
음.
아, 달콤하면서도 커피 향도 나고 초콜릿 향도 나고 또 쓴맛도 함께 따라오는 좀 개성 있는 그런 맥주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음.
근데 제가 술을 사실 잘 못해가지고
어, 안 되는데. 여기 술 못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안 되는데.
그러면은 제가 광고 느낌으로 한번 마셔볼게요. 어떻게 오늘 연락 오나요? 백 퍼센트 리얼 탄산 맥주는 역시 카스.
카스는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어, 근데 진짜 쓴 거 잘 못 마시는데도 꿀떡꿀떡 목 넘김이 되게 부드럽네요.
맛있겠다.
예.
쓴맛이 많이 없고.
어떤 거 먼저 먹는 게 좋을까요?
전체를 다 마실 때에는 순한 색상의 맥주부터 드시는 게,
어.
아, 저는 술을 좋아하거든요.
아, 그럼 제가 추천하는 건 아이피에이.
오, 네.
마셔보겠습니다.
<laughs> 어때?
진짜 맛있어. 그 과일 향이 확 나. 그리고 내가 얘기했었잖아. 내가 맥주를 잘 못 먹는 이유가 탄산이 세서라고.
어. 어, 어.
근데 이거는 그 맥주의 향이 너무 좋아.
고유의 맛이. 오.
다른 것도 한번 맛을 볼까?
다른 것도 한번.
계속해서 즐기시고, 비비큐는 제가 좀 이따 바깥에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 에일, 페일 에일 맥주 같은 경우에는 좀 썼고요. 아이피에이 맥주는 좀 더 썼고요. 그리고 흑맥주는 제일 썼어요. 그래도 그 백석 바이젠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알쓰도 조금 이렇게 꿀떡꿀떡 목 넘김 좋게 넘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우리 바베큐에서 고기 먹을 때도 그것만 먹을 것 같아요. 와, 여기 이렇게 딱 세팅해 주셨네. 커플끼리 와도 되게 좋을 것 같고 가족 모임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어? 우리 이거 구경해볼까?
어, 뭐야?
뭐, 뭐 있나 보자.
마늘,
김치. 오, 냄새 너무 좋아.
소세지도 준비해 주셨고, 아, 라면, 라면!
순한 맛, 매운맛.
신선한 야채도 준비해 주시고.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따라라란딴.
<laughs> 이거 뭐예요, 대표님?
콩잎이에요.
어?
여기 그러면 오시는 분들마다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는 거예요? 헉, 여러분 여기 오세요!
나
이건 뭐예요?
닭꼬치, 새우에.
닭꼬치가
아!
여기 진짜 대박이다.
화가 나네?
여기 <laughs>
아무도 내 다이어트를 도와주지 않잖아. 오늘 고기 구워 먹을 건데 정경이 뭐 준비했어?
그 아일랜드에서 건너온 구워 먹는 치즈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고기랑 같이 딱 먹으면은 느끼한 거 플러스 느끼한 거 해가지고 정말 환상의 맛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용정이한테 소개해줄 예정입니다.
뭐야? <laughs>
<laughs> 내가 실제로 이거 팔았던 거야.
라이브 커머스인가?
자, 우리 사, 사장님 보고 계시죠? 정말 일 등급 원유로만 만든 구워 먹는 치즈를 내가 또 가지고 왔지. 표정이 갑자기 어두워지셨어. <laughs> 집에 있는 거 가져와도 되나요, 여기? 아, 네. 아, 여러분 집에 있는 거 가져와도 되니까. 예. 너는 뭐 가져왔어?
꺼먹지를 가져왔어.
어, 꺼먹지?
어, 당진 향토 음식인데 무를 제거하고 열무 부분만 삭힌 거야.
어. 어.
또 있어. 순성 왕매실 영농협동조합을 홍보해주려는 게 절대 아니야.
어.
그 고기를 싸먹을 때 그 매실장아찌랑 같이 싸먹으면
어. 누가 봐도 홍보인데?
넘어가자. 그럼 한번 고기를 구워볼까?
구워볼까?
구워보자.
자.
어, 또 타는 거, 어, 또 도와주세요. <laughs> 빠른 토스.
그러면 내가 가져온 거 한번 꺼내볼까? 난 술 못해서 이거 가져왔어. <laughs> 내가 아까 카스. 아, 테라라 그랬구나. 헐! 맥주는 역시 카스.
쌈장 만들어야 되는데.
쌈장?
응.
쌈장을 만들어?
응.
어.
기막힌 쌈장 레시피를 알거든. 자, 일단 쌈장을 크게 한 숟갈 넣어줄 거야.
응. 어?
그리고 마요네즈를 넣어줄 거야.
어?
와사비를 한 요 정도?
어.
그리고 섞는 거지.
헉, 뭐야? 이게 뭐야?
끝!
간단하다.
근데 진짜 맛있어. 좋아.
고기부터 한번 그러면 먹어볼까? 우와! 이건 뭐야?
매실장아찌라는 거야. 고기랑 싸 먹으면 진짜 맛있어. 내가 한번 싸줘 볼게.
음!
기대하겠어. 어, 나 깻잎 넣어줘. 나 깻잎 되게 좋아해. 근데?
맛있지?
음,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상큼해. 역시 순성 왕매실, 그지?
음, 음,
자, 그럼 나 이제 이번에 까먹지 먹어봐도 돼?
음,
당진의 향토 음식 꺼먹지?
음. 매실 뭐야?
겁나 맛있어 꺼먹지 진짜로.
자, 이제 쌈장을 드셔보시지.
비법 쌈장 기미상궁.
아! 맛있어.
<laughs> 나도 먹어봐야지.
응, 괜찮아.
맛있어.
그치?
그리고 엄청 감칠맛이 있어.
그치?
응. 그러면 이제 내가 띠드, 띠드를 구워줄게.
띠드. 어, 정경아, 근데 믿어도 되는 거 맞지? 그,
하면 되죠. 이게 제일 뜨거울 거야.
어?
이거부터 먹어봐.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나도 먹어야겠다. 이거 이제 맛있지?
왜 맛있지? <laughs> 어, 진짜 맛있어.
<laughs> 맛있지?
접시 잘 들어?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우! 이 차 시작.
어, 이 차 시작. 너무 좋아. 맛있겠다. 대박 사건.
진짜 연해.
열받네.
<laughs> 짠.
우리가 오늘 맥주만 먹어봤잖아.
응, 응.
근데 당진에는 막걸리도 유명하단 말이야. 세 가지 종류를 준비해봤어.
세 가지나?
이거는 여기에서 나는 순성 그 왕매실 막걸리고 면천 막걸리.
어.
하얀 연꽃으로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백년 막걸리거든.
아.
근데 그냥 먹어볼 게 아니야.
어.
퀴즈를 낼 거야. 설명을 해줄 거거든.
어.
마셔보고서 어떤 게 어떤 막걸리인지 맞춰볼 거야. 인생 첫 막걸리를 내가 또 이렇게 어?
영광인 줄 알아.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정경이 알쓰니까 내가 요만큼씩만 따를게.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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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빨리 따르라는 거지. 가장 좀 대중적인.
오.
자, 이게 백년 막걸리, 순성 막걸리, 면천 막걸리. 내가 이제 이걸 섞을 거야. 나 <laughs> 자, 돈 없고 돈 먹기 날마다 없는 날이 아니야.
야바, 야바이 게임 같다, 꼭 이거. <laughs> 어.
만약에 맞추면은 선물을 줄 거고, 음, 틀리면 막걸리 원샷.
헉, 선물 있어? 대박. 틀리면. 원샷?
가능하겠어? 시작할게.
어, 어.
당진 아미산의 좋은 공기와 전설이 있는 안샘 샘물로 빚고 있으며 안샘 특유의 탄산을 살려 톡 쏘는 맛이 있습니다.
어? 어.
팽화미가 들어있는 것이 특징으로 구수한 맛과 향이 있습니다. 이 막걸리는 뭘까요? 이 면천 막걸리야. 이름은 면천 막걸리야. 응.
면천 막걸리?
면천 샘물 막걸리.
아니, 왜 탄산이 아무것도 없어? 잠깐만.
탄산이 없다고? 그럴 리가 없어.
이거다.
그거야?
이게 그나마 탄산이 있다.
확실해, 정경아?
어, 확실해.
나는 기회를 두 번 주지 않아. 확실해?
확실해.
웬일? 맞췄어!
<laughs> 성공!
성공!
<laughs> 자, 그 다음 문제 주시죠.
두 번째 퀴즈입니다. 백년 막걸리에 대한 설명인데 신평 양조장에서 만들어졌어. 삼 대째 술을 빚어온 유서 깊고 전통 있는 막걸리자, 그리고 이천구 년 청와대 만찬장에서 막걸리로 선정되었었고 곡물 익힌 향이 나면서 적당한 산미와 청량감이 강해서 입안이 상쾌해지는 맛이 나.
오, 대박. 이거다.
오, 확실해?
아니, 이건 좀 어렵다. 아까 거는 그래도 탄산으로 내가 맞췄는데. 잠깐만, 한 번만 더 읽어줘.
후회하지 않아?
끝에 한 문장만 읽어줘.
적당한 산미가 특징이야.
아니, 아니, 그, 그 앞에 부분도 좀 말해줘.
이천구 년 청와대에서 <laughs>
아, 그거 말. <laughs> 아니, 나 그럼 일단 그냥 처음 느낌으로 가볼게.
그래.
진짜로?
땡!
이게 순성이야?
음, 이게 순성이야.
구라치지 마.
오!
<laughs>
어때? 하얀 연꽃의 향이 느껴져?
연고세양?
어.
어. 이제 난 끝났어. 오늘, 오늘 방송을 여기서 끝내야 돼, 지금.
<laughs> 순성 막걸리.
네.
이게 그 매실.
어, 어, 어. 나 오늘 막걸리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다.
아,
어때?
개맛있어.
<laughs>
자, 그래도 문제를 맞추긴 맞췄잖아? 어쨌든 한 문제 맞췄지?
예! 예!
선물을 준비했어.
오!
술이야. 면천이 되게 진달래가 유명하거든.
어.
면천 진달래로 빚은 두견주라는 거야.
어.
너는 알쓰니까 부모님 선물로 드려.
아, 사실 우리 부모님도 술 안 마시긴 하거든? 요거 이제 당근에. <laughs> 아니야, 이거 내가, 나는 못 마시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좀 선물하면서 우리 당진의 술을 내가 널리 알릴게.
그래, 좋아.
나도 당진 홍보대사로서.
아, 배도 부르고 이제 정리하고 집에 갈까?
그래!
야, 이거 매실장아찌 싸가자 이거. 또 챙기고. <laughs> 오, 당진 술이 이렇게 다양한지 몰랐고 특히 또 당진 맥주 같은 경우에는 요즘 약간 젊은 사람들한테 되게 좀 힙한 느낌으로다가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또 막걸리 같은 경우에 제가 오늘 인생 첫 막걸리를 여기서 맛봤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맛있고 아무래도 당진의 이 좋은 물, 좋은 쌀, 또 좋은 매실로 만들어서 그런지 더 좀 맛있게 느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사실 되게 막 많이 먹고 그러고 싶었는데 정경이가 알쓰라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정경이는 갈 수 없을 거예요.
좋다! 세상이 아름답다. 오늘 용정이네 집에서 자야겠어요.